이천이십 우수 한글 문화상품 개발 사업은 한글을 소재로 한 우수 문화상품을 시범적으로 개발하고 또 우리 문화유산으로서 한글의 의의와 가치를 제고하는 목적으로 올해 처음으로 여러분께 선보이게 됐습니다. 국내 귀빈 답례품뿐만 아니라 해외 홍보 그리고 문화상품점 입점 등과 같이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목공예와 금속공예, 도예 그리고 패브릭 이렇게 네 개 분야의 작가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우수 한글 문화상품 개발 사업, 이번에는 도예 분야의 이인화 작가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간단히 자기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강원도 양구에서 투광되는 백자 작업을 하고 있는 이인화 작가입니다.
네, 지금 뒤쪽으로 작가님의 멋진 작품이 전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 작품들은 한글의 어떤 특징을 활용해서 만든 작품인지 소개해 주시죠.
아, 네. 세종대왕님께서 한글을 창제하실 때 언어학적으로 굉장히 과학적인 원리를 이용하여 창제하신 거잖아요. 그리고 특히 이제 그 한글의 형태들을 보면 기역, 기역과 같은 자음의 형태가 기역을 발음할 때 혀의, 혀뿌리의 모양을 이제 본따서 기역을 만드시고, 이제 이응이라는 모음을, 그 모음을 만들 때는 목구멍의 모양이 동그랗게 되기 때문에 동그란 형태로 한글을 디자인하셨다고 이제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 알게 되었어요.
네.
근데 그 이응이라는 형태가 도자기 그릇의 기의 윗부분에서 봤을 때 굉장히 많이 보여지는 형태인데, 옛날에 전통적으로 쓰였던 기의 유물 형식 중에 이제 발우라는 기의 형식이 있어요. 러시아의 마트료시카처럼 작은 그릇, 작은 그릇들이 들어가고 들어가고 또 들어가서 하나의 큰 그릇 안에 여러 가지 그릇들이 들어가 있는 형태를 이제 발우라고 하는데, 그 발우라는 그릇을 위에서 보면 동그라미들이 이제 여러 개가 여러 개가 위에서 보이게 되는 모습이 저는 꼭 이응이 여러 개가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게 되어서, 한글을 이응을 쓸 때 그냥 동그랗게만 쓰지 않고 글자의 윗부분에 머리 획을 살짝 이렇게 붓글씨 쓸 때, 펜글씨 쓸 때 쓰게 되는 그 위에 이응의 머리 부분을 위쪽에다가 형식, 장식적으로 달아서 이응 발우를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작가님 뒤쪽으로도 굉장히 아름다운 컵이 보이는데요. 이 컵에 대해서도 좀 소개해 주시죠.
아, 네. 이제 제가 작업하는 백자토는 어, 작업을 해서 불을 떼면 투광성이라는 특징을 갖게 되는데, 이 투광성을 갖게 되면 음료가 담기거나 했을 때 그 색이 은은하게 비치는 그렇게 아름다운 표현이 되는 성질이에요. 그래서 초록색으로 연리를 해서 기벽을 굉장히 얇게 깎은 다음에 아주 작은 구멍들을 낸 다음에 이제 유약으로 메꿔서 작은 유리창을 만들었어요.
네.
그리고 초록색으로 연리를 하면서 이 초록색을 말하는 우리말 단어 중에 푸르다, 푸름, 푸른색이라는 이제 우리말 표현이 있는데, 초록색이나 연두색은 한자어이기 때문에 동형사, 동, 동사나 형용사나 이렇게 다른 형식으로 변환이 되지 않는데, 아름다운 우리말의 경우는 푸르다, 푸르게, 푸른 이렇게 여러 가지로 초록색을 표현을 하는 게 가능해요.
네.
그래서 초록색 숲이나 이제 초록색으로 숲을 연상할 수 있는 그런 열일을 한 뒤에 푸르다라는 단어와 푸른을 이렇게 구멍을 뚫어, 뚫고 유약을 메워서 음료를 담았을 때 은은하게 이 단어가 보일 수 있는 패턴으로 디자인을 해서 투광컵을 제작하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작가님뿐만이 아니라 한글을 활용해서 다양한 작품을 만드시는 많은 분들이 계실 텐데 그분들께 한마디 하신다면요.
네, 이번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한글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 아, 정말 과학적이고 또 정말 자랑스러워할 만한 유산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달았고요. 이런 한글의 우수성에 대해서 작업하시는 작가분들이 더 많아져서 어, 널리 널리 한글의 우수성을 세계, 세계적으로 알리게 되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작가님 덕분에 뜻깊은 이야기도 듣고 멋진 작품도 함께 감상할 수 있어서 아주 즐거웠습니다. 다시 한번 시간 내주신 작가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우수 한글 문화상품 개발 사업. 이번에는 목공예 분야의 하지훈 작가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작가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먼저 간단히 자기소개해 주시죠.
네, 어, 저는 그 요번 그 기획에 그 가구 디자인 분야이자 목공예 분야에 참여한 하지훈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어, 가구 디자이너이자 계원예술대학교에서 어, 교수로 어, 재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작가님 옆쪽으로 굉장히 아기자기한 멋진 작품 전시가 되어져 있는데요.
네. 네.
한글의 어떤 특징으로 이 작품을 만드셨나요?
어, 한글은 그 다른 언어하고 틀리게 조합의 문자입니다. 그래서 자음과 모음이 모여서 하나의 의미를 만들어내는 조합의 문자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보시면 자음과 모음이 조합이 돼서 어, 이 창살의 그 문양을 대체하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어, 그로 인해 가지고 어, 조선의 목가구의 미감과 그 다음에 한글이 가지고 있는 어, 조형의 의미를 함께 담고자 했습니다.
네, 어, 지금 언뜻 보기에도 장식용으로도 굉장히 멋지게 활용이 될 것 같은데 이외에도 또 다르게 활용될 수가 있을까요?
네, 네. 음, 지금 원래 목가구의 기능인 수납의 기능을 그대로 유지해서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미니어처지만 작은 소품들을 이제 수납할 수 있게끔 기능을 부여했고요. 그 다음에 가구가 가지고 있는 그 큰 스케일이 항상 선물로 주기에는 어려움이 있어서 그걸 이제 작은 스케일을 작게 만들어 가지고 어, 어떤 장식의 역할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선물로서 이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편의성까지도 도모했습니다.
네, 이런 한글을 활용한 작품에 대해서 우리 작가님의 생각을 마지막으로 해주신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음, 한글이 어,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창제하지 않으셨다고 하면은 정말 우리 그 우리나라라는 국가가 지금 존재할 수 있을까라는 어, 생각이 들 정도로 어, 한글이 가지고 있는 거는 매우 어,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가치를 조금이나마 더 계승하고 발전시키는 어, 이런 그 프로젝트에 제가 참여할 수 있었다는 것도 어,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한글에 대한 사랑이 느껴지는 멋진 인터뷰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 우수 한글 문화상품 개발 사업 금속공예의 유은정 작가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작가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간단히 자기소개해 주시죠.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그 금속을 중심으로 다양한 재료를 실험하고 있고요. 어, 전통을 담아서 그 문화상품과 장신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뒤쪽으로 굉장히 멋진 작품이 전시가 되어져 있는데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런 작품들을 기획하셨나요?
음, 어, 저는 두 가지 그 결과물을 만들었는데요. 하나는 천지인이라는 그 기본 획을 담은 목걸이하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그, 그 훈민정음 해례에 나오는 그 간결하면서 요령 있고 정밀하면서 잘 통한다라는 걸 담은 모빌을 이제 제작을 했습니다.
네, 지금 설명해 주신 이 두 작품을 어떻게 활용할 수가 있을까요?
어, 이 목걸이는 은 목걸이인데요. 확대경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어, 이런 걸쇠를 바로 빼서 길게도 사용을 하, 해서 편리하게 뭐 작은 글씨 같은 거나 망점 확인하시는 디자이너분들도 활용을 하실 수 있고요. 이 그 모빌 같은 경우에는 그 장석이라는 그 전통 장석을 천지인에 이제 갖다가 넣었는데요. 그리고 밑에는 하단 부분에는 삼배랑 이런 것들이 삼배랑 망사가 들어있어서 그 훈민정음 해례에 나오는 의미, 잘 통한다라는 의미와도 일치해서요. 이렇게 정서적인 부분도 생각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네, 장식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정서적인 부분에서도 충분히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멋진 작품 오늘 소개해 주셨습니다.
네.
이 한글을 활용한 상품에 대해서 작가님으로서 마지막 한마디 해주실까요?
어, 어, 상품을 만들면서 어, 느낀 거는 그 한 나라가 하, 그 언어를 갖고 있다는 건 굉장히 자부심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어, 공예적 가치로 한글을 바라보고 이것을 쓰임이 있고 그리고 그, 그 형태적으로도 그 정서적으로도 가치를 넣는 일이 계속 늘어난다면 우리나라 사람들도 어, 문화적인 자긍심이 더 커지고 그 해외에서 바라보는 한글의 위상도 더 높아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한글에 대한 작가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 우수 한글 문화상품 개발 사업, 이번에는 패브릭 분야의 김보람 작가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간단히 자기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어, 섬유 분야에서 누빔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작업하고 있는 김보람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옆쪽으로 작가님의 멋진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한글의 어떤 특징을 활용해서 이런 작품들을 기획하셨나요?
마주하기의 자음을 이용하여서 코스터를 제작하였고요. 을의 조사를 이용하여서 테이블 매트를 제작하였습니다.
네, 어, 작가님만의 어떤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저는 누빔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테이블 매트나 아니면 tableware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빔의 그 촘촘하게 누벼지는 그 섬유, 섬유 안에서의 따뜻한 감성을 담고자 노력을 하였는데요. 어, 제품 안에서 저, 사, 그 일상생활에서 제품을 사용하시기 편하게 만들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네, 작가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정말 그 누빔의 따뜻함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가님처럼 한글을 활용해서 작품을 하시는 또 많은 작가분들이 계신데요. 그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어, 한글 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세계적으로 어, 한글 제품들이 많이 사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작가님 말씀처럼 앞으로 더 많은 우리 한글이 적용된 제품들이 나오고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게 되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들려주신 작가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